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합니다.
이번 주간은 교회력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대 일반 역사가의 책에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으로 일 세기 로마의 원로원 의원이며 역사가인 타키투스는 자신의 역사책인 연대기에서 네로 시절 로마의 대화재 사건을 서술하면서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는 티베리우스 황제의 통치 기간에 로마의 행정관이었던 본디오 빌라도의 손에 극단적인 형벌을 당했다. 그로 인해 잠시 방해를 받았던 이 가장 해로운 미신은 그 악이 발생한 최초의 장소인 유대 지방에서 다시 일어났고 심지어 로마에서도 퍼져나갔다. 그는 기독교를 해로운 미신이라고 불렀고 십자가를 극단적인 형벌이라고 표현했는데 당시 로마인들은 십자가를 너무도 혐오해서 그 단어를 입에 올리기조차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그토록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예수님은 순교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인 희생양이 되어 죽은 것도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 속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지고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이죠. 이 예수님을 믿으심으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 있습니다.